태양이. 해마름에서 태양이는 약간 버리는 캐릭터. 약간 약간 그 험담당당.
좀 족같아요.
해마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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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집 가고 싶다.
응? 일단 세븐 가서 지금 자전거는
벽에 붙어. 그렇게 크게 있지 마. 짜져 있어.
이렇게 해서 내가 원래 부장 타이틀 뺏으면 되지.
조그만하게 있으라고.
음.
언니는 좀 잘 나와.
꼰대질이 마음에 든다고.
어. <laughs> 너 쟤네 집.
저 나와요?
네. 맞아, 이거.
호떡 있다. 이거랑
이거 전자레인지 데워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이거랑 씨앗 호떡 있어. 이거 약간 큰 버전이랑 요거는 안에 꿀만 들은 거.
아, 이거, 이거 먹어야 된다. 이거 전자레인지 데워 먹으면 진짜 개꿀맛인 거 알지, 너?
요거 할까? 오케이 오케이. 어, 안다. 만약에 겨울 상품 이런 게 없으면은 신제품을 하나 잡아서 가자 이런 거 있잖아.
응.
이거 새로 나왔던데 두부김치 신라면 이거.
두부가 맞아. 랑 크림 불닭.
야, 이거 이런 게 이런 게 있네.
맞아. 찾다가 정 찾다가 겨울 음식이면 이거를 우리가 이 과정을 보여줌으로써 우리는 뒷광고가 아니라 내돈내산이야.
어, 어, 맞아.
알았지?
아, 맞아. 내 돈 내산은 아니고 그 예산, 예산.
아, <laughs> 우리 예산.
우리 예산.
음.
예쁜 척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해마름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처음이죠, 야외 촬영이. 네. 첫 야외 촬영을 나왔는데 오늘 또 이번 촬영을 계기로 함께 한 해마름 새 식구가 생겼습니다. 자기소개를 한번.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과를 지망하는 일 학년 이은혜라고 합니다.
와! 오늘 할 컨텐츠는 가을, 겨울 집에서 많이 드시는 것들을 위주로 먹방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가을, 겨울 메뉴가 많은데 저희가 워낙 시골 촌이다 보니까 이게 컨텐츠가 많이 없어요. 해봐야 찐빵이랑 정도 어묵 있고 호떡도 겨우 구했고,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 신제품 리뷰를 섞어서 저희 기준에서, 이 촬영의 기준에서 좀 새로 나왔다고 생각하는 것들 제 오른쪽부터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면, 이제 포기했다.
어묵.
태양이. 해마름에서 태양이는 약간 버리는 캐릭터. 약간 약간 그 험담당당.
좀 족같아요.
저는 그냥 일반 호빵이랑 여긴 야채 호빵입니다. 일반 호빵부터 먹어보죠. 근데 호빵은 식어도 맛있어. 이거는 따뜻할 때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그 맛이 있는 야채 호빵. 그냥 집에서 드세요.
이거는 편의점에서 그냥 파는 호떡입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안에 꿀이 이렇게 있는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너무 오래 걸렸다.
아, 너무 맛있게 생긴 어묵을 먹어보겠습니다.
어, 차가워.
신제품 냉모댕.
아. 음, 너무 맛있다. <laughs> 멸치 육수 맛이 난다.
세상 다 잃어버린 표정.
이거는 어묵칩 초코 추러스 맛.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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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냥 초코 추러스 맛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리지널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겨울 식품이랑 신제품을 곁들여서 좀 추운 날씨에서 진행을 해서 음식들이 좀 식거나 불거나 촬영 대기하는 친구들이 불기도 하고, 확실하게 보증 드릴 수 있는 거는 이걸 이렇게 밖에서 드시는 것보다 그냥 집에서 이것보다는 훨씬 맛있을 거예요. 저희 유튜브 봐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게 저에겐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네, 해마름 촬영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초코 맛이 나.